자, 여러분, 요즘에 메이플 운빨 디펜스로 스타크래프트의 유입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유즈맵을 하러 오신 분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세팅을 그냥 손을 안 보고 게임을 실행을 시키겠죠? 물론 그렇게 하셔도 뭐 게임이 진행하는데 별 문제는 없지만 조금 더 좋은 세팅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해요. 자, 이렇게 스타를 실행시킬 때 리마스터던 리마스터가 아니던 상관없이 블리자드 앱을 통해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고 시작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죠? 이때 여기 플레이 옆에 있는 설정 버튼을 누르시고요. 여기서 게임 설정을 다시 한번 누르시고요. 그럼 이런 창이 뜰 거란 말이에요. 이 창에서 기본적으로 이런 거 없고 이런 거 없고 여기 체크 안 돼 있고 여기도 체크가 안 돼 있는, 이게 아마 이제 기본 상태일 거예요. 뭐 다른 데 뭐 건드릴 필요 없으시고요. 여기 다른 데 건드리는 건 알아서 하세요. 그냥 취향껏 하시고, 딱 이렇게 뜬 상태, 요 상태에서 요거를 일단 무조건 체크하셔야 됩니다. 32비트 대신 64비트 대신 32비트 클라이언트 실행. 요것만 체크하고 완료 누르셔도 돼요. 이렇게만 해도 99점. 여기서 이제 100점짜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아까 제가 해놨던 요 명령줄 인수 추가에다가 요 명령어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하이픈 두 개 긋고 renderer는 OGL 해가지고 그래픽 가속 그 방법을 좀 변경한다, 뭐 그런 이제 명령어인 건데 좀 더 자세히 깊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검색을 해보시는 게 <laughs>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 명령어까지 넣으시면은 거의 대부분의 유즈맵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이 해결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끝.